19번이에요. 두 실수 xy가 이 식을 만족할 때 이거의 최소를 구하라, 이게 질문인데 진수가 양수야 되죠. 진수가 양수인데 이 조건은 이 문제 푸는 동안 별 쓸모가 없어요. 자, 여기에서 이 조건식을 간단히 하면 이렇게 되겠지. 2를 보내서 4가 돼요. 이제 문제가 절대값 x 빼기 절대값 y인데 얘를 k라고 하자. 이제 우린 k의 최소를 원해요. 이제 이 식을 정리해주면 이거고 양변을 제곱해봐요. 그 다음에 y의 제곱이 이건데 얘를 이 식에 대입을 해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서 절대값 x를 t라고 치환을 하면 이렇게 돼요. 이제 우리는 요 방정식이 양근을 갖도록 k의 범위를 정하면 되겠다. 자, 이제 넘어갈게요. 이 식에서 이거의 근은 이 왼쪽 그래프가 t축과 만나는 점이죠. 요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요 정리하면 이건데 이 그래프를 그릴 때 여기에 보면 이게 y절편이 양수니까 이거의 그래프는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죠. 자, 파란 거라면 음근이 두 개 나오고 빨간 거라면 양근 두 개인데 t는 양수죠. 양근을 가져야 돼요. 이 방정식이 빨간 거야 돼요. 자, 대칭축은 2k야. 그러면 얘가 근을 가지려면 2k를 대입한 값이 음이면 되죠. 이게 내려가면 돼요. 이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와 같은 역할이야. 그래서 2k를 대입한 요놈 꼭지점이죠. 얘가 음수면 돼요. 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걸 풀면 이거죠. 근데 여기에서 요 빨간 거라고 했지? 그럼 k가 양이어야 돼요. 그래서 k는 양이니까 얘를 선택을 하면 k의 최소가 루트 2가 되겠네요. 여기까지.